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버스에서 구매한 거고 말도 많아 Deluxe Ver. 말도 많고 팔도 많고 열렸습니다. 짠. 처음에 가격 보고 진짜 후덜덜 해가지고 이게 맞나? 그래서 구매 안 하고 있다가 가격이 떨어졌길래 얼른 구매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짠! 오! 재질이 박스라 그런가? 위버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쓰고 열리는 버전이네요. 서랍이다. 이렇게 여러분 보면은 서랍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아, 이게 키링이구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좀 더 재밌는 거 봤는데 키링 하나 아직 빠져있는데 이건 아무튼 이런 버전이고, 이거는 키링 연결하는 그건 것 같아요. 보면은, 배 타고 있는 건 누구지? 집에 있는 게 누구고, 구름 탔어. 민규 같은데 이거 느낌이. 하나하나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고래? 고래? 도겸이? <laughs> 트라이 세븐틴을 표현하는 키링 이렇게 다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뭐지? 아, 꾸미는 스티커 버전인 것 같아요. 행가래도 있고, 청춘찬가도 있네. 이렇게 있고요. 와우. 짠! 이거는 앞에 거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앞에 산 앨범이랑 좀 비슷하고, 이것도 멤버 전원이 있는. <laughs> 바로 원우가 시작해. 저희가 되게 뭔지 궁금했거든요. 이렇게 멤버별로 사진 다 있는 것 같아요. 순서는 맘대로 있는 것 같고 예쁘긴 하다, 확실히. 약간 멤버별로 다 집합체로 있는 느낌? 이거는 똑같은 가사지. 이거는 CD. CD. 예쁜데? 오, 멤버별로 다 있어. 디, 우지, 도겸이, 신우, 준이, 버논이, 호시, 승관이, 쿱스, 조슈아, 민규, 멤버별로 있는데 저는 짠! <laughs> 어디 갔어? 멤버별로 보고 싶은데? 손 이렇게 놔볼게요.
원우. 아니, 원우 여기 아니잖아. 원우. 잠깐만. 응? 안 되는데? 아, 응. 전화할 뻔. 전화할 뻔. <laughs> 위버스 당장 전화할 뻔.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포스터였어요. 기존에 온 포스터보다 확실히 좀 더 큰 느낌인 것 같아요. 기존에 온 포스터보다 좀 더 크게 였고, 이렇게 포스터를 좀 모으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 이건 좀 작은 느낌. 고요. 이거는 스티커였고, 자, 대망의 포카가 왔습니다. 헉! 근데 재질이 무슨 일이야? 재질은 좀 그런 것 같아. 정말 슈가 호시 그렇고 원우 이게 뭐 다 오는 거니까 우지 디. 아, 이거 왜 뮤비 찍고 찍은 그건 것 같아. 도겸, 승관, 버논, 찬이. 이건 힙합팀, 귀여워. 호프팀, 이거는 보컬팀. 보컬팀 잘 나왔다. 그 단체 포토 이렇게 왔고요. 이번에 정말 <laughs> 제가 처음에 그 가격을 보고 말을 잇지 못했죠. 진짜 약간 무슨 생각까지는 베스트 앨범인데 이 정도면 팬들을 호구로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잠시 잠깐 안 해본 건 아니지만, 17만 원 좀 선 넘었지. 처음에 가격 보고 잘못된 건가? 공이 왜 하나 더 공이 아닌데? <laughs> 뭔가 더 1이 잘못 붙은 것 같은데 말하면서. 그리고 한 5시간 뒤였죠. 11시였으니까 5시쯤에 그게 공문이 올랐으니까 뭐지? <laughs> 이게 무슨 난리지? 그래도 가격은 떨어졌고 저는 구매를 했고 <laughs> 당황했습니다. 그때 심히 많이 많이 당황했던 저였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죠. 다 당황스러운 건.
언제적이지? 저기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니, 저 음악의 신 때는 진짜 디럭스 버전 없었던 것 같은데 손오공 때는 기억나고. 디럭스 버전? 내가 구매했었나? 딱히 제가 캐럿빵까지는 기억을 하는데 음악의 신 때 디럭스 버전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베스트 앨범 디럭스 오케이. 그건 알지. 옵스님 먼저. 아니, 슈가 준 가지고 호시 원우 우지 디에잇. 저는 약간 올프이기도 해가지고 다 모으는 걸 좀 의미를 두거든요. 누가 최애야 뭐 이런 건 있긴 해요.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좀 다 모으는 게 좋아요. 누구는 있는데 누구는 없다? 좀 저는 안 좋아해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좀 다 있는 걸 선호한다라는 말씀 그냥 드리고 싶었어요. 이랬을 때 수 있는 게 사람이다 보니까 손오공은 제가 어제 정리했거든요. 심지어 다시. 손오공 디럭스 버전 내가 여기다 넣어놨었어. 맞아. 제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근데 음악의 신 때는 없었단 말이지. 아무튼 그랬답니다. 음악의 신 디럭스 버전은 어디다 넣어주지? 여기 놔줄까? 찬이가 있을까? 이렇게 놔줄까? 저 날라리 뮤비. 오, 기절. 기절. 안 들어가. 얼른 다른 뮤비도 주세요. 얼른 주세요. 너무 기대하고 있다고요. 칸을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잘 안 하고 다닐 것 같긴 해서 디럭스 버전도 이 나름의 의미가 있으니 여기 다시 꽂아주는 걸로. 홈런이 생각나네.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나봐. Left and right. 이건 뭐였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는 건가? 음악의 신. 고래? 고래는 뭘까? 세븐틴 손오공인가 보다. 이게 귀엽네. 각자의 의미를 두며.
그래서 키링은 제 성격에 잘 안 하고 다닐 게 분명하기도 하고, 저는 이런 거 잊어버리거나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되게 잘 잊어버리는 타입이어가지고 100% 잃어버린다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근데 앞에 보여드린, 제가 아마 앞에 영상에도 있는데 그거 약간 합쳐진 느낌? 알까요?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멤버들 쿱스, 정한, 슈아, 수미, 호시, 원호. 준이가 이렇게 크죠? 우지, 민규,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찬이 이렇게 있는 분이었습니다. 쿱스야, 쿱스가 있고요. 저 방금 한이가 없어진 줄 알고 식겁했어요. 어디 갔어? 나 혼자 밑에 들어가 있을 줄이야. 근데 정한이는 진짜 비니도 잘 어울려. 저는 약간 이 컨셉 되게 좋아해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슈아 버전이고요. 춘이 다 잘생겼어. 호시, 아우 뭐 비니가 너무 잘 어울려. 우지. 아, 고래가 이거구나. 우지 같은데. 고래 버전? 민규, 아니 원우, 민규. 디에잇. 아, 이거 만드시는 것도 일이었을 것 같아요. 민규. 고마워 민규야. 위버스 라이브에서도 댓글을 읽어줄 줄이야. 도겸, 잠겸이, 끝없는 캐럿. 짠, 승관이, 버논이, 디노까지. 저는 어쨌든 세븐틴의 관계성이 참 좋은 캐럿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 가사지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필사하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한 번씩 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우주공장 본주. 그래서 이거는 포카는 제가 따로 잘 넣어놨으니까 빼놓고, 이렇게 해서 이것도 쇽 해서 앨범을 다시 잘 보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디럭스 버전도 앨범깡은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